아이, 이뻐라, 우리 지원이. 아이고, 이뻐라, 우리 지원이. 지원아. <laughs> 아이고, 이뻐라. 지원아, 지원이 생머리예요. 어. 아이, 이뻐라, 지원이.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쪼꼬미, 쪼꼬미씨 시원하지? 날씨가 선선해졌어. 어? 팔월에 또 더워진다는데 날씨가 선선해졌어요. 너무 좋아요. 베란다에서 노니까 바람도 시원하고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여기 지원이 완전 놀이터네 여기. 어? 지원이 음, 엄청 좋겠다. 어? 지원이 좋겠어. <laughs> 오늘은 조금 늦게 일어나가지고 조금 더 이따 자야겠네. 지금 여덟 시 되면 깨어난 지 한 시간 사십 분. 한 시간 사십 분. 여덟 시 이십 분 되면 두 시간. 아홉 시 되면 두 시간 사십 분. 두 시간 사십 분쯤에 집에 들어가서 누우면 잠을 잘지도 모르고 안 잘 수도 있고, 그치? 아홉 시에 들어가면 돼. 아홉 시에 들어가면 되겠어. 저거는 안 쏟아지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저 밑에다가 아무래도 아령을 하나 놔야 될 것 같아. 지원이가 다 쏟아버리니까 쏟지 못하게 아령을 하나 갖다 놔야겠어. 아니면 이 밑에다가, 이 밑에다가 할까? 밑에다가 해놔야 되겠다. 응? 거기다 해놓으니까 다 쏟아버려.
전화 줘서 고마워요.
밑에다가, 여기 밑에다가 해야겠어. 밑에다가.
<laughs> 꽝꽝꽝. 물범들이 잠에서 깨는 소리. 꽝꽝꽝. 꽝꽝꽝. 갈매기는 끼룩끼룩. 잔잔한 산들바람을 타고 파도치는 바다를 끼룩끼룩 날아요. 물범들이 잠에서 깰 때 짖는 소리. 꽝꽝꽝꽝 꽝꽝꽝꽝. 우, 백고동 소리. 갈매기가 바닷속으로 쏙 들어갔어요. 돌고래들이 햇볕 소리를 들으면서 꾸익꾸익꾸익꾸익 기분 좋은 휘파람 소리를 냅니다. 꾸익꾸익꾸익꾸익. 찰방 찰방. 물고기가 물 밖으로 슈 들어갔다 다시 들어갔다가 첨방첨방. 검은 머리 물떼새가 먹이를 찾아서 부리로 딱딱딱딱 조개를 쪼고 있어요. 부리가 뾰족해서 조개를 깨기 좋, 좋죠. 바람이 붑니다. 바닷가에 휘몰아치는 바람 때문에 밧줄을 맸는데도 바들이 털털털털털 휘휘휘 털털털털털 휘휘휘. 이제는 폭풍이 몰려오네요. 멀리서 우르릉 쾅쾅 철썩철썩 우르릉 쾅쾅 꽝꽝꽝. 물범들이 귀여워. 지연아, 몸통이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생겼다. 나중에 물범 구경하러 가자. 나중에 동물원에 물범 구경하러 가야지. 어? 내년쯤에 가려나? 내년쯤에 어린이 대공원 가면 되겠다. 어린이 대공원에 놀러 가면 되겠어요. 놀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아직은 잠을 낮잠을 자야 되니까 가기가 힘들지. 근데 이제 걸어 다니면은 또 걷다가 유모차 태웠다가 하려면은 쉽지가 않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가야지. 그지? 날씨만 시원하면은 지금이라도 갈 텐데. 그지, 지원아? 그지? 그지? 똥구멍이야?
책을 저기다 놓지 말고 저거를 아예 빼버려야겠다. 저거 어차피 잘 보지도 않는데. 니네 저기 독서대에서 읽으면 좋았을 텐데 독서대에서 이제 앉아서 안 읽으니까, 그치? 똥 안 쌌지? 아, 체크만 해보자. 아, 똥 쌌네. 가자, 가자.